두다다쿵과 함께 알아보는 제칠 회 전국 동시 지방선거.
얘들아, 이번 지방선거에 대해 우리가 알아야 할 사항 몇 가지를 알려줄게. 전국 동시 지방선거는 이천십팔 년 유월 십삼 일 수요일이며 사전투표는 이천십팔 년 유월 팔 일부터 구 일까지야. 시간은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투표할 수 있어.
다다, 투표는 누가 할 수 있어?
선거일 기준 십구 세 이상의 국민은 투표할 수 있고 재외국민, 외국인도 해당 사항을 확인하고 투표할 수 있어.
안녕, 얘들아. 내가 좋아하는 후보한테 투표하려고 이사 왔어.
지금은 투표를 목적으로 하는 전입은 금지하는 기간이야. 이 기간 동안 위장 전입은 금지하고 있어. 어긴 시 처벌을 받게 되니 주의해야 해. <laughs> 모두 투표소에서 만나. <laughs>
제칠 회 전국 동시 지방선거. 아름다운 선거, 행복한 대한민국.